죄송합니다. 자, 창세기 오십 장입니다. 말씀의 본문에 따라서 오늘 보실 본문은 창세기 오십 장입니다. 창세기 오십 장 십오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한 절씩 십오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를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요셉의 형제들이 그들의 아버지가 죽었음을 보고 말하되 요셉이 혹시 우리를 미워하여 우리가 그에게 행한 모든 악을 다 갚지나 아니할까 하여 하고 너희는 이같이 요셉에게 이르라. 네 형들이 네게 악을 행하였을지라도 이제 바라건대 그들의 허물과 죄를 용서하라 하셨나니 당신 아버지의 하나님의 종들인 우리 죄를 이제 용서하소서 하매 요셉이 그들이 하는 말을 들을 때 울었더라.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리이까. 다 같이 읽겠습니다. 당신들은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당신들과 당신들의 자녀를 기르리다 하고 그들을 간곡한 말로 위로하였더라. 아멘. 이제 창세기 오십 장으로 야곱과 요셉의 역사가 끝이 나게 됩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보신 오십 장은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눌 수 있는데 일 절부터 십사 절은 죽은 야곱의 장례에 대해서 기록해 놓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오 절부터 이십일 절은 아버지 야곱이 죽고 나서 다시 한번 용서를 구하는 형들을 그 앞에서 용서해주는 요셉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십이 절 이하는 마지막으로 요셉의 죽음과 장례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로써 창세기는 끝이 납니다. 흥미로운 것은 야곱의 장례에 대해서 이 장의 반 이상을 할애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야곱의 장례식에서 나타나는 특징은 이 장례가 애굽, 이집트의 국장으로서 성대하게 치러졌다는 것과 야곱이 애굽이 아닌 가나안 땅에 매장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는 애굽의 왕족들만이 받는 미이라 처리를 받았으며 무려 애굽 사람들이 그를 위하여 칠십 일을 애곡했다고 합니다. 이것은 요셉과 그의 아버지 야곱을 향한 애굽인의 마음을 보여줍니다. 애굽인들은 자신의 나라를 구해준 요셉에게 크게 감사했기 때문에 그의 아버지의 장례를 성대하게 치러준 것으로 보입니다.
야곱은 애굽이 아니라 가나안에 장사됩니다. 이것은 그가 장차 후손에 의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질 가나안 땅에 소망을 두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저는 여기서 여러분과 함께 그 다음에 일어나 있었던 사건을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것은 아마도 이 성경에서만 볼 수 있는 신앙인의 승리를 보여주지 않나 싶습니다. 사건은 야곱이 죽은 후에 일어납니다. 십오 절입니다. 다 같이 십오 절 제가 읽겠습니다. 요셉의 형제들이 그들의 아버지가 죽었음을 보고 말하되 요셉이 혹시 우리를 미워하여 우리에게 그에게 행한 모든 악을 다 갚지나 아니할까 하고. 요셉의 형들은 아버지가 죽자 동생 요셉이 복수할 것을 두려워합니다. 아마도 그동안은 자기 동생 요셉이 아버지의 낯을 보아서 자신들을 참은 것이라고 생각한 것 같습니다. 그러나 아버지가 죽었으니 요셉이 자신들에게 복수할까봐 노심초사합니다. 오늘 본문을 읽어보면 형들이 상당히 두려워했으며 동생의 노를 풀기 위해서 있는 힘을 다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십육 절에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셉에게 말을 전하여 이르되 당신의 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전에 명령하여 이르시기를. 이 본문은 먼저 요셉의 형들이 사람을 보내서 요셉에게 사과를 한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들은 먼저 사람을 보내어 동생에게 말을 전하게 합니다. 우리도 보통 어려운 사람에게 어떤 뜻을 전할 때는 직접 전하기보다는 중재자를 보내기 마련입니다. 형들도 동일한 방법을 쓴 것입니다. 먼저 중재자를 보내어 아버지가 죽기 전에 형들을 용서하라는 말을 유언으로 했다고 전합니다. 아버지의 유언이라는 것은 무시하기 힘든 말일 것입니다. 학자들은 정말 야곱이 이 말을 했을까를 궁금하게 여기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이 말을 한 본문이 창세기에는 기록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나중에 야곱이 애굽에 와서 요셉을 만나 자초지종을 따지면서 그동안의 일을 숨김없이 들었을 확률이 큽니다. 여간 형들은 아버지의 유언을 들여, 들어 용서를 구합니다. 또 자신들을 하나님의 종들이라고 말합니다. 어, 여기 십칠 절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제가 한번 읽겠습니다. 너희는 이같이 요셉에게 이르라. 네 형들이 네게 악을 행하였을지라도 이제 바라건대 그들의 허물과 죄를 용서하라 하셨나니 당신 아버지의 하나님의 종들인 우리 죄를 이제 용서하소서 하매 야솝이, 야, 요셉이 그들이 하는, 그에게 하는 말을 들을 때 울었더라. 아멘.
어, 이것은 자신의 일 속에서 하나님의 사역이 나타난다는 것을 통하여 자비를 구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종들입니다. 이 말은 우리의 사역을 통해서, 우리의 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역이 나타났습니다 를 간접적으로 드러낸 것입니다. 그러면서 요셉의 앞에 무릎을 꿇고 빕니다. 우리는 당신의 종들입니다. 아, 이것은 철저하게 자비를 구하는 모습입니다. 우리의 목숨은, 우리의 목숨은 당신 손에 달려 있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요셉의 반응을 두 차례에 걸쳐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십칠 절에 먼저 보시면 중재자가 와서 형들을 위하여 자비를 구할 때 요셉이 울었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 눈물에는 많은 것이 포함되어 있을 수 있습니다. 요셉은 가족에게 직접 오지도 못하고 중재자를 보내는 형들의 처지가 불쌍했을 수도 있습니다. 혹은 자신의 마음을 몰라주는 형들이 야속했을 수도 있겠습니다. 또는 그들의 죄로 인하여 자신이 당한 모든 고난을 회상하며 흘리는 고통의 눈물이 포함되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아마도 이 모든 것이 다 뒤섞인 눈물일 수도 있겠습니다. 분명한 사실은 이 요셉의 눈물을 기록해 놓음으로써 창세기는 독자로 하여금 형들을 향한 요셉의 마음이 정리되었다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이 구절로 요셉이 형들을 미워하지 않고 있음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그의 마음은 형들이 찾아왔을 때 그의 신앙적인 고백으로 드러납니다. 십구 절부터 이십일 절을 한번 보시죠. 십구 절부터 이십일 절을 다시 한번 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십구 절, 십구 절부터 읽겠습니다. 시작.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리이까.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당신들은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당신들과 당신들의 자녀를 기르리다 하고 그들을 간곡한 말로 위로하였더라. 아멘. 십구 절에서 요셉은 중요한 신앙 고백을 합니다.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리이까. 이 구절을 독일어 성경에서는 이렇게 번역했습니다. 나도 하나님의 통치 아래에 있는 사람입니다. 이것이 보여주는 요셉의 신앙은 무엇이겠습니까? 이 요셉은 이 모든 역사를 이끄시고 인도하신 분이 하나님이시라고 고백합니다. 우리가 요셉의 역사를 보면서 조심해야 할 것은 요셉의 역사는 요셉이 이끌어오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의 고난과 모함, 감옥에서의 생활, 그리고 두 관원의, 관원의 꿈에 대한 해몽, 그리고 바로의 꿈에 대한 해몽과 총리에로의 발탁에까지 무엇 하나 요셉이 의도하거나 예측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의 인생이지만 그는 알 수 없는 힘에 의해서 끌려다녔을 뿐입니다. 그리고 정신 차려보니 그는 애굽의 총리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는 총리가 되기 위해서 무엇을 계획하거나 의도하지 않았습니다. 비전을 갖거나 꿈을 가졌다고 하는 것은 요셉을 잘못 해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의, 그의 인생은 하나님의 손에 잡힌 인생이었지 자신이 노력하여 뭘 쟁취한 인생이 아니었습니다. 결국 요셉은 형들을 만나고 자신이 어렸을 때 꾼 꿈이 성취되는 것을 보면서, 그러니까 어렸을 때 꾸었던 꿈, 별과 해와 달들이 자신에게 절하던 꿈이라던가 아니면 자신이 묶은 볏집단에게 형들이 묶은 볏집단을 이렇게 절을 하는 꿈을 얘기합니다. 이 꿈이 성취되는 것을 보면서 자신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루신 일을 보게 됩니다. 요셉은 이 사건을 통하여 그냥 좋은 게 좋은 것이라는 식으로 형들을 봐주고 세상의 선과 악을 뒤섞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섭리와 구원의 풍성함이라는 그 크신 뜻 아래서 자신의 인생을 재해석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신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이루시려는 목적과 뜻이 무엇인지를 깨닫습니다. 그리고 나서 자신을 사용하신 하나님의 뜻에 복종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바로 십구 절의 말씀이 이것입니다. 나도 하나님의 통치 아래에 있는 자에 불과합니다. 그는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자기를 해하려고 했던 사람들까지 않습니다. 그 원수까지 구원하는 것입니다. 그 원수까지 구원하시는 것이 그분의 뜻이라면 나는 그분의 종으로서 복종하지 않을 수 없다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요셉은 억지로 한 것일까요? 그렇지 않을 것입니다. 그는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행하신 일을 놀라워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놀라움 속에서 자신에게 죄를 지은 사람들에게조차 넉넉하게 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하나님의 섭리가 성도를 어디로 이끄는지를 볼 수 있습니다. 요셉은 하나님의 섭리 아래 모든 것을 복종시킵니다. 그때 그는 모든 자에게 풍성한 마음을 가집니다. 그는 지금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들, 그리고 이룬 것들이 하나님의 강권적인 섭리로 이루어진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세상에서도 인생지사 새옹지마라는 말이 있습니다. 중국 변방에 새옹이라는 늙은이가 살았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키운 말이 국경을 넘어 적국으로 가버렸습니다. 이웃들은 말이 도망가버린 것을 안도했지만 희한하게도 이 말 주인은 별로 신경을 쓰지 않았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도망가버린 말이 얼마나 있어 다른 말 한 마리를, 한 마리를 더 데리고 돌아온 겁니다. 사람들은 이걸 보고 새옹을 부러워했습니다. 그러나 또 여기에 대해서 이 새옹은 별로 기뻐하는 모습을 보이지 않았습니다. 얼마 안 있어 새옹의 아들이 이 말을 타다가 말에서 떨어져 다리가 부러져 불구가 돼버렸습니다. 이웃들은 안타까워했지만 새옹은 또 마음 쓰지 않았습니다. 얼마 안 있어 이웃나라와 전쟁이 벌어졌습니다. 그 마을에 있는 젊은이들은 전쟁터로 다 끌려갔지만 새옹의 아들은 불구자였기 때문에 전쟁에 징발되지 않았습니다. 이곳에는 뭘 보여, 보여주는 걸까요? 사람의 앞일이 어떻게 될지 모르니 급바, 금방 답답해하거나 좋아하지 말라고 합니다. 세상에서 말하는 것도 이 정도 수준은 됩니다. 그러나 기독교는 그 정도가 아닙니다. 더 큰 하나님의 언약을 성도에게 보여줍니다. 성도는 영광으로 약속되어 있습니다. 성도가 비록 이 세상에서 요셉과 같이 억울한 일을 당하고 힘든 일을 당한다고 할지라도 그것은 성도를 더 높이는 일을 할 뿐입니다. 성도는 하나님의 섭리와 은혜 안에 있는 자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자기에게 대하는 사람들을 향하여 넉넉해질 수 있습니다. 성도는 이 땅에 살면서 참으로 다양한 사람들을 대합니다. 대합니다. 나에게 잘해주는 사람도 있지만 참 하나님이 저 사람을 나에게 도대체 왜 붙여주셨을까 라고 생각하는 사람조차 있습니다. 그리고 더 큰 문제는 그런 사람들은 어쩌면 내 인생 속에 항상 나를 따라다니는 것처럼 보인다는 사실입니다. 어떤 분이 그런 간증을 했습니다. 그분이 교회 안에서 자신을 괴롭히는 사람을 만났답니다. 그 사람은 괴로, 괴로워하면서 교회를 떠날 생각만 했답니다. 그리고 결국 이사를 가게 되어 교회, 교회를 떠나면서 다른 교회를 가게 되었답니다. 이 사람은 너무나 그게 좋았답니다. 그런데 이런 세상에 그 이사간 교회에서 자신을 괴롭히는 또 다른 사람을 만났답니다. 그리고 그 사람이 이전에 있는 사람보다 자기를 더 괴롭히는 걸 보면서 도대체 나는 왜 이런 인생을 사는가 이해를 못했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결국 그들로 인해서 자신이 더 나은 성도로 커간다는 사실을 알았답니다. 성경이 말하는 것이 그것입니다. 그들은 나를 괴롭힐 수 있을지 모르나 아, 해를 끼칠 수는 없습니다. 마치 요셉의 형들이 요셉을 노예로 팔아버렸던 것과 같습니다. 그러나 실제로 그들이 요셉을 해할 수 있었던 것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들은 요셉에게 있는 하나님의 사랑을 빼앗을 수도 없었고 하나님의 언약을 폐할 수도 없었습니다. 오히려 그 일로 인하여 하나님의 목적은 더 분명하게 이루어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오히려 자기를 해하는 자들을 불쌍하게 여깁니다. 그가 한 일은 자신이 악, 자신의 악함을 드러낼 뿐이며 성도에게 부어질 은혜를 막지 못합니다. 오히려 성도가 그 일을 온유와 긍휼로 받는다면 하나님의 사랑이 더 커질 것입니다. 자신의 말에 묵묵히 순종하는 성도를 어떻게 하나님께서 더 기뻐하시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은 그 인내하는 성도에게 더 큰 은혜를 부으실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네 원수가 배고파하거든 음식을 먹이고 목말라 하거든 물을 마시게 하라. 그리하는 것은 핀 숯을 그의 머리에 놓는 것과 일반이요 여호와께서 네게 갚아주시리라. 잠언서 이십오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갚아주신답니다. 참 기가 막힌 말씀 아닙니까? 그러므로 성도는 이웃에게 넉넉합니다. 선인을 향해서뿐만 아니라 악인을 향해서도 넉넉할 수 있습니다. 물론 그를 향하여 거짓으로 대하라는 말은 아닙니다. 또 마음이 안 되는데 억지로 그에게 거짓 미소를 지으라는 것도 아닙니다. 그것은 마음의 일이기 때문에 시간이 필요하며 은혜가 필요한 일인 것입니다. 성경이 말하는 것은 성도에게 하나님의 섭리 속에서 두려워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가 악하게 한다고 할지라도 나에게 할 수 있는 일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 모든 것이 오히려 하나님의 뜻을 이룰 것입니다. 그가 악하게 날뛴다고 하더라도 하나님의 손 안에 있는 성도에게 악을, 악을 행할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는 성도는 온유와 사랑 속에서 매일의 삶을 전진해 나갈 수 있습니다. 우리의 인생 속에서 좋은 일도 있고 악한 일도 있을 것입니다. 선인도 만나고 악인도 만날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그냥 우리 인생 속에 주시는 일입니다. 우리가 기도한다고 나아지는 것 같지 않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더 놀라운 약속을 해줍니다. 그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답니다. 이것을 마음에 새긴다면 성도로서의 넉넉한 자태가 나올 것입니다. 놀라운 일 아닙니까? 우리는 세상 어떤 사람보다도 하나님 안에서 풍성한 사람입니다. 창세기는 이 성도의 넉넉함으로 이 장을 마치고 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가 누구의 손 안에, 손 아래에 있는지 다시 한번 깨닫고 주를 바라보게 됩니다. 이 땅에 살면서 우리 뜻대로 되는 것은 아무것도 없는 것처럼 보입니다. 하나님, 왜 우리는 우리 자신조차도 마음대로 못하는 것일까요? 그러나 주님께서 해주신 약속과 언약으로 인하여 우린 넉넉합니다. 모든 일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신다고 하셨고, 참으로 원수를 사랑하면 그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갚아주시겠다고 하셨습니다. 주님, 우리의 마음이 더 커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님의 섭리 아래에 있는 사람들로서 우리 옆에 있는 사람들을 온유와 넉넉함으로 대해줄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